네, 안녕하세요. 저는 세계를 알려주는 경제학자 김현철이고요. 오늘 가이드 해볼 나라는 바로 중국입니다. 요즘 중국과 관련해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현금 없이는 살 수 있어도 스마트폰 없이는 살 수 없다. 왜 이런 말이 나오고 있냐 하면요, 중국에서 카드나 현금으로 결제하는 모습을 보기 어려워졌기 때문입니다. 중국은 QR코드의 천국으로 불리우고 있습니다. 한 조사기관에서 모바일 결제 사용 주요국 44개국을 조사해보니까 중국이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QR코드의 결제 이용률이 85%에 달하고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까 중국은 세계 최초로 현금 없는 사회가 될 것이라는 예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 사람들이 QR코드를 얼마나 사랑하냐 하면요.
大家好.
저희는 중국에서 살고 있는 한중 커플 단우입니다.
여루? 중국에서 어디나 다 QR코드로 쓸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전통 시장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QR코드도 언제나 다 보일 수 있어서 다 찍어서 계산해서 엄청 편리합니다.
支付宝到账46元。
개인적으로 제가 중국에서 지내면서 또 제일 편한 부분이 바로 이 주차장 이용료도 QR코드를 통해 결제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따로 잔돈을 준비해놓지 않아도 돼서 정말 간편하더라고요. 중국에서는 휴대폰 요금이나 관리비 같은 공과금도 모두 QR코드를 통해서 지불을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 어플을 통해서 제대로 내면 이제 신용 등급도 올라갈 수 있어요.
그리고 깜짝 놀란 거는 결혼식장에서 축의금을 QR코드로도 낼 수 있다는 거였어요.
네, 맞아요. 왜냐하면 현금 준비하지 못한 사람을 위해 QR코드도 준비되어 있어요.
그리고 요새는 주택매매도 또 QR코드로 결제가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원래는 꼭 은행에 방문해서 각종 서류들을 구비하고 매매 대금을 지급을 할 수 있었더라면 지금은 좀 QR코드 결제 방식이 본인 인증이나 보안적인 면에서도 굉장히 많이 발전을 했기 때문에 가능한 것 같더라고요.
맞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중국은 왜 이렇게 모바일 결제 천국이 되었을까요? 자, 첫 번째, 통신 인프라의 급격한 변화를 들 수가 있습니다. 중국은 유선 통신 인프라가 충분히 구축되지 않은 상태에서 스마트폰이 빠르게 보급되었습니다. 갑자기 유선 통신 없이 무선 통신으로 그냥 한 방에 딱 간 겁니다. 이렇게 빠르게 모바일 시장으로 도약하게 되었죠. 자, 두 번째입니다. 낮은 신용카드 보급률을 들 수가 있습니다.
중국에서 신용카드를 만드는 거 되게 까다로워요.
네, 우선 수입원을 철저하게 서류를 인증을 해야 되고 또 정기적인 수입원이 없을 시에는 어떤 방법으로도 중국에서는 이미 신용카드 사용이 필수적이지 않을 뿐더러 소비 습관이나 신용등급이랑 긴밀하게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중국인들은 대부분 신용카드 발급이나 사용을 좀 자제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저대로 불가능합니다. 네. 네,
실제로 중국의 신용카드 보급률은요, 현재도 아주 낮습니다. 중국의 1인당 신용카드 보유 개수는 대략 한 0.5장 정도입니다. 두 명당 하나 가지고 있는 거죠. 우리나라 얼마인지 아십니까? 저만 해도 지갑에 신용카드 여러 개 있거든요. 우리나라는 경제활동 인구 한 명당 신용카드 보유 개수가 대략 한 4.4개입니다. 중국이 2000년대 금융시장 개방하기 전까지 국유은행이 독점적으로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사실 그러니까 은행업 발전에 소홀했죠. 그래서 개인 신용정보 시스템이나 은행 결제 시스템이 충분히 발전하지 못했고요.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신용카드는 충분히 성숙하지 못하고 주로 현금 위주의 거래를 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이렇게 신용카드가 충분히 무르익지 않은 상황에서 체크카드처럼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이러한 모바일 결제 시스템이 바로 도입될 수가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셋째로 중국은 위조 지폐가 많이 유통되기로 유명했습니다. 중국에서 액면가가 가장 높은 화폐는요, 100위안입니다. 100위안으로 치면 우리나라에서 2만 원 조금 안 되는 건데요. 가게에서 사장님이 100위안짜리로 지폐를 딱 받으려고 그러면요, 꼭 하는 절차가 있습니다. 이리저리 살피면서 아, 이거 위조 아닌가 이렇게 보는 거거든요. 중국에는 제2의 인민은행이라고 불리는 위조 지폐 생산 마을까지 있었습니다. 상당히 많이 위조 지폐가 유통되고 있었고요. 중국에서 수거되는 가짜 위조 지폐 총액만 연평균 8억 위엔에 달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1,000억 원이 넘는 위조 지폐가 매년 수거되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위조 지폐가 많다 보니까 현금을 반기지 않는 사람들도 많은 게 현실이었죠. 자, 이러던 와중에 넷째로 중국의 IT 기업들이 급성장합니다. 중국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결제 플랫폼은 첫 번째 알리페이, 두 번째 위챗페이입니다. 이들이 오프라인 모바일 결제 방법으로 QR코드를 활성화하면서 중국은 이제 QR코드가 모바일 결제 시스템의 대세가 됐죠. 기술이 늘어나니까 모바일 결제 시스템을 만드는데 이러한 IT 기업이 핵심적인 역할을 하게 되었죠. 카드가 없는 사람도 플랫폼에 돈을 충전해두면 편안하게 사용할 수가 있는 것이죠. 신용카드와 같이 개인의 신용정보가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간편한 인증 거래 방법으로 비교적 사용하기가 쉬운 편이죠. 게다가 QR코드 방식의 간편 결제는 별도의 결제 단말기가 필요 없습니다. 스마트폰만 있으면 되는 거죠. 큰 회사 같은 경우에 혹은 큰 상점 같은 경우에는 단말기 설치가 필요하기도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수수료가 거의 없습니다. 수수료가 0에 가까우니까 상인들에게도 큰 호감을 얻었죠. 자, 이런 이유로 중국은 이제 완전히 모바일 결제의 천국이 되었던 것입니다. 중국의 QR 결제, 일상생활만 편리하게 한 게 아닙니다. 지금 중국 경제가 많이 어렵다고 하지만요, QR 결제는 중국 경제 발전에 상당한 기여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요, 그동안 중국 경제는 투자, 수출에 의존하면서 고속 성장을 해왔죠. 근데 그 와중에 글로벌 경기 침체 계속되고 중국 수출 부진되고 이런 것들이 생기는데, 요랬을 때 뭐가 이제 중요하냐 하면 내수 시장이 중요합니다.
내수 시장이 늘어나려면은 소비가 어느 정도 촉진돼야 되죠. 그랬을 때 QR코드 결제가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됩니다. 왜냐하면요, 돈 쓰기 쉬우니까. 우리나라도 내수를 키워야 되는 시점이 있었습니다. IMF 끝나고서 신용카드를 열심히 공급해서 내수 소비 촉진을 노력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물론 부작용으로 신용불량자가 된 사람들도 많았는데요. 무슨 얘기냐 하면 돈을 쓰기 쉽게 만들면 내수가 촉진된다는 얘기입니다. 요약하면은 온라인 지급결제 시스템이 전자상거래를 활성화시키는 것이죠. 어찌 보면 중국에서는 이제 QR코드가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러한 모바일 결제 흐름은 전 세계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뭐 중국만 이렇습니까? 우리나라, 미국, 유럽 같은 선진국들은 뭐 애플페이, 구글페이, 페이팔 이런 모바일 지갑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죠. 아프리카 등 저개발 국가에서는 모바일 머니가 현금입니다. 우리 그 구글 기프트 카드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요 모바일 돈을 마치 선불카드, 선불폰처럼 사는 겁니다. 핸드폰에다가 저금을 합니다. 친구들끼리 돈도 보낼 수 있습니다. 아프리카는 이런 은행 계좌 대신에 나의 전화번호가 마치 나의 금융계좌처럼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현금 없는 시대가 도래하고 있습니다. 자, 중국 정부는 여기서 한 단계 더 나갑니다. 더 이상 종이로 하지 않고 디지털 위안화 발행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현금을 디지털화하겠다는 겁니다. 과연 중국이 전 세계에서 가장 먼저 화폐가 사라지는 나라가 될 수 있을까요? 네, 오늘 저의 중국 가이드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